애플 구월 이벤트 정리 이미 보신 분들 많죠? 오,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ColorScale 항상 그렇듯이 애플이 말하지 않은 내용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컬러스케일의 블루입니다. 여러분들 아이폰에 제일 관심 많잖아요. 아이폰부터 살펴봅시다. 와, 근데 시에라 블루 이거 컬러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 디자인에 대한 얘기는 실물 보고 얘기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으로 제일 눈에 띄는 변화, 그리고 제 전문 분야기도 한 디스플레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노치가 작아졌어요. 근데 사실 다른 폰들은 펀치 홀 크기도 막 작게 만든다고 난리고 뭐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판에 노치 크기가 작아졌다고 칭찬하긴 좀 그렇잖아요. 사실 요게 Face 아이디를 구현하기 위한 TrueDepth 시스템 때문에 기술적으로 어쩔 수 없다는 거는 이해를 하겠는데, 특히 요즘처럼 코로나십구 때문에 Face 아이디 자체가 굉장히 불편해진 상황에서는 일반 사용자들의 호응을 받기는 힘들겠죠. 뭐 그리고 디스플레이 커버 글라스가 세라믹 쉴드다 얘기하는데 사실 작년 아이폰 십이 시리즈부터 들어가 있었고요. 경도도 조금 더 강해지긴 했는데 그렇다고 필름을 안 붙이고 써도 흠집이 전혀 안 난다, 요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 반사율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이랑 아이폰 십일 시리즈 비교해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었어요. 일단 아이폰 십삼 디스플레이부터 먼저 볼게요. 아이폰 십이는 에스디알 컨텐츠에서 최대 육백 니트까지 밝기를 올릴 수 있었는데요. 아이폰 십삼과 아이폰 십삼 미니 같은 경우에는 최대 팔백 니트까지 밝기를 올릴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알에서는 작년 아이폰 십이 시리즈들이랑 똑같이 천이백 니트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에이치디알 성능이 작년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 프로 그리고 올해 아이폰 십삼 다 똑같으냐? 아닙니다. 애플은 주변 조도에 따라서 에이치디알 컨텐츠 밝기를 조절하는데요. 어두운 곳에서는 에이치디알 최대 밝기가 기기의 에스디알 최대 밝기에 맞게 매핑이 됩니다. 아이폰 십이로 보면 에이치디알의 가장 밝은 부분이 육백 니트로 보이는 거고요. 아이폰 십이 프로나 아이폰 십삼으로 보면 팔백 니트로 보일 겁니다. 밝은 곳으로 올수록 요 차이가 줄어들다가 결국은 같아지는 순간이 오는데요. 근데 원래 에이치디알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데서 각 잡고 봐야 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에이치디알 성능도 작년 아이폰 십이보다 좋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미니 요렇게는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혼용을 해서 공급을 하고요. 요번에 비오이도 공급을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애플이 다 큐씨에 통과한 애들만 걸러 넣으니까 괜찮을 거다 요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작년에 요 큐씨를 뚫고 제 손까지 전달됐던 아이폰이 두 개나 있었거든요. 아, 이건 믿음직스럽지 않아. 이거 약간 뽑기가 좀 불안하기는 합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 Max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역시 더 밝아졌어요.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프로 Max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알에서 최대 천 니트까지 밝기를 올릴 수 있고요. 에이치디알에서는 똑같이 최대 천이백 니트까지 밝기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더 반가워할 소식이 있죠. 아이폰 십삼 프로와 아이폰 십삼 프로 Max에 드디어 최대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가 들어갔습니다. 사실 좀 늦은 감이 있죠.
가변 주사율로 화면 주사율을 최저 십 헤르츠에서 최대 백이십 헤르츠까지 왔다 갔다 조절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맞게 디스플레이 전력 소모도 줄이기 위해서 엘티피오 기술이 들어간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스크롤 시작되면 백이십 헤르츠로 갔다가 이제 속도가 점점 점점 느려지면 거기에 맞게 주사율을 실시간으로 계산해서 반영하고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주사율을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걸 위해서 전용 엔진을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에다가 박아 넣었어. 얘네들 확실히 변태는 변태입니다. 아, 그리고 프로라인 같은 경우에는 전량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OLED는 번인이 있잖아요. 이 좋은 OLED 디스플레이 품질 언제까지 누릴 수 있을까? 저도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엄청나게 커다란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실사용하고 있는 요 아이폰 십이 프로 Max, 그리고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 미니, 아이폰 십일 프로를 각각 한 분 한 분한테 드리고 그거를 메인폰으로 실사용하게 만들어 뒀어요. 이제 약속의 일 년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곧 회수를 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 기대되시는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 애플이 발표회에서 자기들이 커스텀한 OLED를 썼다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언급을 했는데요. 사실 애플이 OLED를 생산하진 않지만 연구 자체는 계속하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엘티피오 같은 경우에도 애플이 처음 개발해서 특허를 낸 기술이고, 근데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 특허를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부터 엘티피오 디스플레이를 넣고 있죠. 애플이 요번 OLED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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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요 정도 커뮤니케이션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즉 똑같이 아이폰이나 갤럭시나 둘 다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생산한다고 하더라도 둘의 품질을 비교하는 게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폰에 디스플레이만 있는 거 아니죠. 성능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미니, 아이폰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 Max 모두 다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이 들어갔습니다. 프로랑 일만에 들어가는 칩이 처음으로 달라졌어요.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프로 Max에 들어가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피유 코어가 다섯 개고요. 아이폰 십삼이랑 아이폰 십삼 미니에 들어가는 애는 지피유 코어가 네 개입니다. 사실 요번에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 트랜지스터 개수가 백오십억 개나 되는데요. 그만큼 씨피유 영역 외에 지피유, 엔피유 그리고 아이에스피 이런 다른 영역들이 차지하는 트랜지스터가 많다는 얘기죠. 거기다가 공정도 작년이랑 똑같이 오 나노미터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오 나노미터 플러스 공정으로 바꿨거든요. 아마 여기서 가격이 또 비싸졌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높이 올라간 원가를 극복하기 위해서 칩은 다섯 개짜리로 설계하고 지피유 중에 하나가 빵꾸가 나면 걔를 일반 모델로 내리는 이런 방식으로 수율을 높여서 원가 절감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요번 발표에서 약간 쎄했던 부분이 있어. 애플이 예전에는 자기 이전 칩이랑 비교해서 씨피유가 삼십 퍼센트 좋아졌고 지피유는 사십 퍼센트 좋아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요번에는 희한하게 자기네 전 칩이 아니라 경쟁사 대비 얼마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혓바닥이 길죠. 그래서 그 패를 까봤습니다. 빠밤 빠밤. 패를 까봤더니 역시나 씨피유 성능은 에이 십사 바이오닉이랑 에이 십오 바이오닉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약간 더 향상이 있었을 수는 있고 전력 효율 자체는 많이 개선됐을 걸로 보이지만 절대 성능 자체는 거의 늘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피유 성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프로 Max에 들어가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 같은 경우에는 에이 십사 바이오닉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지피유 성능이 향상된 걸로 보이고요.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미니에 들어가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은 이십 퍼센트 정도 지피유 성능이 향상됐을 걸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린 지피유 성능은 피크 성능이고 아마 throttling이 꽤 심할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머신러닝의 경우에도 성능 향상이 꽤 있었어요. 일 초에 십오 점 팔조 개의 연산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에이 십사에 비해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 향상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니 나는 머신러닝 같은 기능 안 쓴다, 그게 도대체 뭐 중요하냐 하시는 분들 사실 많이 쓰고 계실 거예요. 전체 그림에서 사람을 이렇게 싹 하고 깔끔하게 따낼 수도 있고요. 특히 스마트폰으로 사진이나 영상 찍을 때 지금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인지 맞춰가지고 거기에 최적화된 처리를 쫙 해주고 뭐 달도 그려놓고, 그만큼 요 머신러닝 성능도 중요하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카메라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겠지만 ProRes 동영상 촬영 기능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요 에이 십오 칩에 ProRes 하드웨어 인코더 디코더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엠 원 엑스의 Afterburner가 내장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가능성이 더 높아졌죠. 자, 요즘 스마트폰 성능만큼 카메라도 굉장히 중요하죠. 시네마틱 모드라는 게 추가됐는데요. 요거는 인물 사진 모드의 동영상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폰에서 사진 찍을 때 사람이랑 뒷배경이랑 분리해가지고 뒷배경 뿌옇게 날려주는 그 기능. 인물 사진 모드라는 게 위치가 다른 카메라 두 개를 이용해가지고 동시에 팍 하고 찍으면 가까이 있는 물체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많이 나고요. 멀리 있는 물체일수록 차이가 거의 안 나요. 참고로 우리 머리가 거리감을 계산하는 방법도 요거랑 똑같아요. 요 사진 두 장을 비교해서 픽셀마다 요 차이들을 계산을 하고, 그리고 가장자리 같은 경우에는 요게 요쪽에 속한 건지 저쪽에 속한 건지 요런 거를 머신러닝을 돌려서 따내고, 이렇게 계산한 거리를 가지고 거리가 먼 거는 블러를 세게 먹이고 거리가 가까운 거는 블러를 덜 먹이고, 요 처리 전체가 일 초에 삼십 번씩 계속 계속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처음 이 기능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띠링 하고 이렇게 추가될 정도로 이게 무거운 기능이었는데 이제 이거를 초당 삼십 번씩 하고 있어. 그리고 사람 시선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 요것도 머신러닝으로 계산을 해서 앞을 보고 있다가 이렇게 뒤를 본다? 그러면 뒤쪽으로 초점을 쫙 맞춰주고, 요런 일들을 아까 말씀드린 거에 더해서 실시간으로 처리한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폰이 자동으로 초점 휙휙 바꿔준 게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요. 이미 다 찍어놓은 영상에서 초점 위치를 바꿀 수 있도록 depth map도 같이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을 다 찍고 난 뒤에 뒤쪽을 더 흐리게 만들고 싶으면 더 흐리게 만들고, 그리고 여기에 초점이 맞았는데 저쪽으로 초점을 보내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요거는 정말 한번 빨리 써보고 싶은 기능이에요. 카메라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도 변화가 꽤 있었습니다. 아이폰 십삼과 아이폰 십삼 미니에 작년 아이폰 십이 프로 Max에만 들어갔던 메인 카메라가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센서 크기도 커졌고요. 센서 시프트 오아이에스도 들어갔어요. 보통 이제 카메라라는 거는 빛을 기록해서 영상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빛이 들어오면 일반적으로 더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미니의 메인 카메라가 작년 아이폰 십이 프로의 메인 카메라보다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작년에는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아이폰 십이 프로에도 못 넣고 십이 프로 Max에만 넣었던 걸 어떻게 아이폰 십삼, 십삼 미니에다가 집어넣었지? 그래서 카메라 배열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삼 프로랑 십삼 프로 Max에는 당연히 더 좋은 걸 넣어줘야겠죠? 아이폰 십삼 프로랑 아이폰 십삼 프로 Max 사이에 카메라 차별이 없어졌습니다. 와! 메인 카메라 센서 사이즈가 더 커졌고요. 조리개도 더 크게 설계를 해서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초광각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가 많이 밝아졌고요. 이제 망원에서도 야간 사진 모드를 찍을 수 있게 되면서 모든 화각 카메라에서 야간 모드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것보다 이 센티미터 거리에서 초점을 잡을 수 있게 됐다는 게 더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가까이 당겨서 매크로 사진이란 걸 찍을 수 있는데 사실 초광각 카메라 품질이 썩 좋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이게 기믹성 기능이 될지 아니면 실제로 굉장한 기능이 될지는 써봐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칩 부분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던 ProRes 영상 촬영, 요것도 아이폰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 Max에서만 가능한 기능인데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반 유저분들은 쓸 일이 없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보통 이제 전문가들은 촬영을 하고 난 뒤에 편집단에서 어두운 부분을 살려내고 막 색깔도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하려면 정보가 많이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용량이 되게 커요. 지금 요번 아이폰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 Max에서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ProRes 녹화가 되는데 이거 한 시간 찍으면 용량이 이백육십오 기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모델은 아예 ProRes 촬영이 안 돼요. 근데 요 전문가용 코덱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다고 아이폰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 Max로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찍을 수 있느냐 하면은 그거는 아니고요. 카메라가 아무리 작게 만들어졌어도 한 이 정도 부피는 나온단 말이에요. 요런 카메라 크기, 부피, 무게 같은 제약 때문에 찍을 수 없었던 장면들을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요거를 ProRes로 뽑아서 전체 워크플로우에 통합시킨다. 요 정도는 가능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아이폰 쭉 살펴봤는데 결론을 내드려야겠죠. 작년에는 아이폰 십이 프로랑 아이폰 십이 프로 Max 사이에 카메라도 차별이 있었고요. 그리고 아이폰 십이 프로랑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 미니 전부 다 칩이 다 똑같았었기 때문에 프로를 살 거면 차라리 Max를 사고 그게 아니면 일반 모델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아이폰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 Max에서는 카메라 차별이 사라졌고요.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미니가 작년 아이폰 십이 시리즈들에 비해서 지피유가 이십 퍼센트 더 좋아졌는데, 여기서 아이폰 십삼 프로로 가면 지피유가 거기서 이십오 퍼센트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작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올해는 프로 모델의 매력도가 확 올라갔어요. 사실 프로 Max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제가 사라고 추천을 드리면서도 이게 정말 너무 크고 무겁거든요. 게다가 원래 무게가 더 무거워졌어. 뭐 물론 저는 이 굉장히 훌륭한 디스플레이를 최대한 큰 사이즈로 쓰고 싶어서 또 Max를 살 것 같기는 한데, 많은 분들한테 십삼 프로를 상당히 추천드리고 싶네요. 뭐 그렇다고 일반 십삼이 나쁜 선택이냐 하면 그건 절대 아니고요. 작년 십이 프로 Max에 들어갔던 급의 메인 카메라가 들어갔고, 디스플레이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년 십이 프로, 십이 프로 Max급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어요. 거기다가 최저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올라갔고 배터리 사용 시간이 늘었고, 여러 가지 감안해보면 십삼 모델 자체의 매력도 없는 거는 아니에요. 미니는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화면이 너무 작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니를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저 같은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요 사이즈의 플래그십 폰들이 거의 안 나와요. 거기다 내년부터는 애플도 요 미니 라인업으로 플래그십을 새로 안 낸다는 얘기가 있어서 작은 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요번에 꼭 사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으로 관심 많으실 아이패드 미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이 싹 바뀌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랑 패밀리 룩을 완성했죠. 유에스비-C 포트도 들어갔고 애플 펜슬도 이 지원해서 옆에 이렇게 착 붙일 수 있고, 거기다가 기존 아이패드 미니랑 비교했을 때 가로 길이는 똑같은데 세로 길이는 오히려 짧아졌어요. 그러면서도 화면은 칠 점 구 인치에서 팔 점 삼 인치로 더 커졌습니다. 살짝 함정이 있는데 화면이 모든 방향으로 다 커진 게 아니라 세로 방향으로는 확 커졌는데 가로 방향으로는 크기가 약간 줄어들었어. 그래서 아이패드에 사 대 삼에 딱 맞는 컨텐츠를 본다고 하시면 위아래로 letterbox가 생기면서 오히려 기존보다 화면이 작아졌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요. 반대로 영상을 보신다 그러면 요 길쭉한 화면 비율이 오히려 도움이 되면서 크기가 커진 거를 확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디스플레이 품질 자체는 상당히 훌륭할 걸로 예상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모니터보다 더 다양한 색을 보여줄 수 있는 넓은 색영역 피 쓰리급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저반사 처리 역시 돼 있고요. 오백 니트 나쁘지 않은 화면 밝기에 주변 조명에 따라서 화면의 화이트 포인트를 조정해주는 True Tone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바로 직전 세대 아이패드 미니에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전 세대 아이패드 미니랑 화면 품질이 비슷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랑 딱 똑같은 스펙이 어디에 있냐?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 디스플레이 실제 출시되기 전에 좀 더 자세한 디스플레이 품질을 알고 싶으면 일단 요 영상 보시고 참고를 하시고요. 아이패드 미니에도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이 들어갔습니다. 무려 다섯 코어짜리. 대신에 아이폰보다 지피유 clock이 조금 더 낮게 세팅이 된 것 같아요. 한 팔 퍼센트 정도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 십사 바이오닉이 탑재되어 있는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랑 비교를 하면 지피유 성능이 사십 퍼센트 정도 더 좋아요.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보다 성능이 좋은 안드로이드 패드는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태블릿 시장에서 아이패드 프로를 제끼고 나면 가장 성능이 좋은 제품이 요 아이패드 미니가 되었다는 말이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가격, 육십사 기가 모델이 육십사만 구천 원, 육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아이패드 미니가 화면 크기가 작기는 한데 다른 아이패드들보다 픽셀 밀도가 높아가지고 화면 컨텐츠 표시되는 크기가 작아지는 대신에 정보량은 화면 크기 차이보다는 적게 나거든요. 시력이 쌩쌩하다 그러면 아이패드 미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얘가 휴대성이 굉장히 좋아요. 들고 다니면서 쓸만한 아이패드는 사실 요 미니가 한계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도 태블릿에 cellular를 넣는 거를 추천을 많이 드리긴 하는데 요 모델 같은 경우엔 특히 cellular 모델로 뽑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그러면 가격이 팔십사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긴 합니다. 여기다가 애플 펜슬을 더하면 뭐 백만 원 되죠. 저렴이 아이패드도 업데이트가 됐어요. 에이 십삼 바이오닉 들어가서 성능은 차고 넘치고요. 디스플레이에 True Tone 기능도 들어갔어요. 요건 좋아. 근데 이번에도 laminating이랑 저반사 처리가 안 돼 있어요. 반사 처리까지는 바라지도 않고요. laminating 처리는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제발. 사실 요 laminating 처리가 안 돼 있으면 디스플레이랑 커버 유리 사이에 에어 갭이 생겨서 터치하는 느낌이 이상하기도 한데, 그것보다는 laminating 처리를 안 하게 되면 반사가 한 번 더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사율이 높아져. 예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죠. 갑자기 이제 팀쿡이 펑 하고 나타나가지고 저반사 아이패드랑 광색역 아이패드랑 True Tone 아이패드 셋 중에 하나만 골라라 하면 뭘 고를 거냐? 저는 무조건 저반사 아이패드 고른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저반사가 중요한데 쿡 아저씨, 와, 장사 진짜 잘해요. 절대 저렴이 버전에는 안 넣어줍니다. 아, 이 제품은 가격이 저렴하긴 한데 저 같으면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나 아이패드 미니를 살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아, 근데 여기서 아이패드 미니나 아이패드 에어가 화면이 더 좋기 때문에 요 저렴이 아이패드 대신 얘네들을 살 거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다가 보호필름 붙이시면 안 됩니다. 그 화면에 보호필름 붙일 거면 차라리 얘 사세요. 얘가 아까 laminating 처리도 안 되고 해서 반사율 엄청 높다 그랬잖아요. 보호필름 둘 다 붙여놓고 나면 얘 반사율이 더 좋아요. 자, 마지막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입니다. 바뀐 게 디스플레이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 다룰 수 없잖아요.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시리즈 사에서 한 번 더 커졌습니다. 가로 크기는 시리즈 사, 오, 식스랑 같고 세로 크기가 살짝 더 길어졌는데요. 요 기기 사이즈가 살짝 커진 거에 비하면 화면 사이즈는 이십 퍼센트나 더 커졌죠. 디스플레이가 유리 구부러지는 데까지 이렇게 쫙 뻗어 있다 보니까 마치 디스플레이가 유리를 이렇게 감싸고 떨어지는 그런 예쁜 모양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요건 실제로 봐야 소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원래는 요 앞쪽 글래스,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것 같은 알루미늄 케이스에는 ion exchange glass라는 게 들어가 있었고요. 스테인리스 스틸 이상급에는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넣어줬었어요. 뭐 물론 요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뭐 다른 시계 업체에서 쓰는 사파이어 크리스탈보다 흠집이 더 잘 난다 뭐 이런 논란이 있긴 한데 어쨌든 아이언엑스보다는 훨씬 흠집이 덜 나는 재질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급 차이를 뒀었어요. 근데 반사율 같은 경우에는 또 사파이어 글라스가 높아서 더 안 좋고 뭐 그런 장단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 아이온엑스 글래스가 흠집이 꽤 잘 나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시리즈 식스에도 보면 큼직큼직한 흠집이 꽤 많이 나 있어. 근데 요번에 보니까 알루미늄 케이스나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뭐 그리고 티타늄 케이스 할 거 없이 전면 유리가 통일된 것 같더라고요. 애플은 요거를 그냥 크리스털이라고 부르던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받아서 경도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다. 궁금해. 어쨌든 보통 알루미늄 케이스가 제일 싸기 때문에 요거 많이 사시잖아요. 알루미늄 케이스 사시는 입장에서는 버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Always On 디스플레이가 칠십 퍼센트 더 밝아졌다는 것도 좋은 소식입니다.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많이 바뀌다 보니까 요 디스플레이 때문에 생산 지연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출시일이 확정이 안 됐어요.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결론을 내려드리면 시리즈 사 이상을 쓰고 계시는 분들은 넘어가시고요. 시리즈 쓰리를 포함해서 그 이전 모델을 쓰는 분들은 충분히 업그레이드를 고려해 볼 수 있겠다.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애플 구월 이벤트에서 발표된 내용들을 쭉 정리해 봤는데요. 실제 제품들 빨리 공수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컬러스케일이었습니다.